어두운 새벽인데 그대의 말로 나를 이해하지 마요 너와는 다르네요 다 알지 못하면서 그대가 옳다 내가 정해놓은 생각으로 날 절대 할수 없어. 당신의 새끼 내게 나를 물들이려 하지 마요 더는 볼수 없어요 wow. What oh, should have to. Oh, I do? What can you do? And then you do hold back.